아, 참 물만 안 마셔도 좋은데. 그래서 손질해라. 해야지. 일단 손질.
하고.
아, 또 오늘 산행 결과입니다. 아, 칼날 뒤에 흙만 살살 따뿌라. 이쪽은 대충 손질 해놨고.
일찍 관심을 씨발 좋은데 씨.
그건 안 해도 된다. 그건 안 해도. 아유, 너무 먹어갖고. 태풍 오는 바람에, 아우.
존나
그래서 상하기 일보 직전. 밑에 때는 아직 안 썩었다. 때가 이게 까면 이게 썩어 들어가 비면 안 되는데. 괜찮아, 이 정도면. 그냥 뭐.
너무 사탕을.
아, 어우, 향 좋아. 냄새 good.